안녕하세요 여러분, 선미예요. 여러분 잘 지내셨죠? 오늘 선미가 음, 다시 또 팬티를 준비를 해봤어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정말 탄력 심리스 팬티예요. 어, 티팬티 종류도 많이 다양하고 제가 이제 티팬티를 많이 선호하고 리뷰를 해드리는 이유가 특히 여름에는 인기도 많고 요즘에는 티팬티를 입으시는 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종류도 정말 다양해요. 그래서 저도 좀 많은 제품을 입어봤지만 같은 무봉제 심리스 팬티라고 해도 어, 재질도 다르고 착용감, 그리고 세탁 후에 어, 어떻게 약간 색상이나 뭐 원단에 따라 좀 어떤 제품은 오래 입을 수 있고 어떤 제품은 좀 짧게 입으면은 좀 원단이 좀 줄거나 뭐 보풀이 심하게 일어나거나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선미가 정말 어, 티팬티인데 반티 제품이고요. 어, 탄력 심리스 팬티를 준비를 해봤어요. 어, 제품을 리뷰를 해드리기 전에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이 제품은 정말 몸에 어, 물론 이제 심리스 제품이니까 편하기도 편하지만 몸에 딱 감기는 그런 느낌이고 어, 밑길이가 조금 짧은 대신 굉장히 말이 탄력 심리스잖아요. 짠짠 탄력, 탄력감 있고 착용감이 굉장히 원단 자체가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세탁을 해도 이런 골반 부분이나 이런 데가 좀 많이 어, 늘어나거나 그러지는 않다고 하는데요. 제가 사실 이 제품은 입어보지는 못했어요. 어, 제품을 갖고 와서 잠깐 착용을 해봤고 근데 느낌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제품이 너무너무 인기가 많다고 해서 제가 가져와 봤고요. 어, 색상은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그동안 뭐 블랙 스킨 많이 준비했는데 좀 그레이 제품도 색깔이 좀 특이한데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입어보고 간단하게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볼게요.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짜잔! 여러분, 선미가 어, 입어보고 왔어요. 이렇게 탑 제품도 어, 색상을 좀 맞춰서 입어봤고요. 어, 그냥 기본적인 T라인 제품이에요. 근데 정말 이게 탄력, 이름이 탄력 심리스라 그런지 이 골반 부분이 이렇게 좀 많이 쨍쨍함이 있는 것 같아요. 좀 탄력 있어요. 이름 그대로 탄력이 있고, 근데 이제 이게 프리 사이즈잖아요. 그래서 살짝 밑길이가 짧은데 밑길이가 짧으신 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워낙에 팬티 제품을 저는 이제 밑길이가 긴 제품보다는 어느 정도 짧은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골반 라인도 좀 예뻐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제품은 괜찮은데 옆에 보시면은 라인도 되게 너무 굵지도 않고 짧지도 않아서 느낌 자체는 가볍고 어, 되게 피부에 딱 감기는 느낌? 아, 그리고 이 제품이 정말 인기가 많은 이유가 정말 시원하대요. 원단이 입었을 때 뭐 안 입은 듯 뭐 입은 듯 이런 느낌보다는 굉장히 시원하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제품을 선택을 해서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선택을 해봤어요. 이 옆에 라인도 많이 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저는 얇은 디자인이 있어요. 근데 그 얇은 디자인은 뭔가 이렇게 좀 많이 이동을 하면, 활동을 하면 이 옆에가 좀 감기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탄력 심리스니까 좀 그런 부분이 덜 하게 좀 단점을 보완해서 좀 이렇게 디자인 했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일단 첫 느낌은 다른 뭐 심리스 팬티와 거의 비슷하지만 딱 느낌은 입었을 때 어? 여기가 좀 옆에 부분이 많이 이렇게 크지 않고 딱 감기고 좀 정말 탄력이 있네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근데 이게 아무래도 신축성이 탄력 심리스다 보니까 신축성이 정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핏감이 딱 감기는 느낌, 딱 붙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다른 제품 팬티 심리스를 가지고 와봤는데 이거는 정말 이 제품도 말 그대로 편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어, 제가 곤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정말 잘 늘어나요. 많이 늘어나는데 아무래도 어, 제가 이것 또한 입어봤는데 살짝 저는 이 골반 부분이 약간, 그러니까 맞기는 한데 약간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 제품이 좀 저한테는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오늘 이렇게 선미가 어, 탄력 심리스 팬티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이 제품은 이제 다가올 여름, 가을, 물론 사계절 내내 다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지만 특히 여름에는 꼭 챙겨주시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어, 오늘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